사순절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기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3절부터 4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표현 중에 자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자격의 사전적 정의는 일정한 신분이나 지위를 가지거나 하는 데 필요한 조건이나 능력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어느 정도의 능력이 있으면 자격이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다른 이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높고 낮음을 능력으로 나누고 능력에 따라 자격이 있는 자와 자격이 없는 자를 구분하는 사회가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아닙니까? 이런 세상 속에 살아가다 보니 어느새 우리 마음 안에는 능력이 있는 만큼 대접을 받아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마음이 들어서게 됐습니다. 이렇게 사랑의 가치가 손상된 사회 속에는 폭력과 억압이 나타나게 됩니다. 소위 능력이 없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은 사회의 이면으로 몰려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상황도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러한 능력에 의해 자격을 부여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늘나라에서 누가 가장 큰 사람인가에 대한 제자들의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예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그 나라에서 한 자리씩 맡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우실 나라에서 누가 제일 큰 자리를 차지할까에 제자들의 관심이 쏠려 있었습니다. 이들은 스스로가 나 정도면 그런 자리를 차지할 만한 자격이 있지 않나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제자들의 그 생각이 어리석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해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 가운데 세우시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기에서 어린아이는 단순히 순수하거나 어떤 귀여운 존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연약한 사람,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과 같이 돼야 한다고 말씀하신 의미는 무엇일까요? 스스로 자격이 있다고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철저한 자기 성찰과 자기 응시를 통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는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으며 바로 그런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안다는 것은 곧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능력으로 그들의 존재의 높고 낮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나 또한 그와 다를 바 없는 사람임을 자각하고 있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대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주님의 시선은 능력이 있어서 스스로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벼랑 끝에 내몰린 사람들, 사회의 이면으로 밀려난 사람들에게 머물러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주님의 눈길이 머물러 있는 곳에 우리의 시선이 향해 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서신 그 자리에 함께 서야 합니다. 그런 삶이 예수를 믿는 사람의 자격 아닐까요? 이 냉랭한 세상을 주님의 사랑으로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들, 겨울과 같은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봄과 같은 희망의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 아닐까요? 바라기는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는 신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오늘 내가 바라봐야 할 곳이 어디인지, 나의 시선이 머물러야 할 곳이 어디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